그냥 넘기자 이런 친구들 많을 텐데 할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하세요. 저의 인생을 바꿔줬습니다. 제가 어디선가 읽었던 그 명언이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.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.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지 마라. 뭐 이런 얘기가 쫙 나오는 게 뭐 있는데, 그쵸? 그거 읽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에게 아주 큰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찾아왔거든요. 그 기회가 뭐게? 인터넷 강의를 데뷔하게 됐거든요. 그때 내가 그 장소에 가지 않았으면 저는 인터넷 강의를 데뷔하지 못했었습니다. 물론 탁월한 강의력 때문에 다른 루트를 통해서 데뷔했을 수도 있겠지요. 하지만 정말 인생에서 너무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어떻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오늘이 여러분 미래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그 뭐라 그러니? 레고 맞출 때 그걸 뭐라 그러니? 레고의 하나하나를 뭐라 그러지? 블럭. 블럭이라 그래요? 네. 블럭이라 그러는 거야. 그 어떤 블럭으로 맞춰질지를 모르는, 그래서 재밌는 거라고. 내가 지금 수업하잖아요. 내일도 수업하잖아요. 내일 모레도 수업하잖아요. 그 다음날도 수업하잖아요. 계속 아무도 안 만나고 수업 준비하고 수업하고 수업 준비하고 수업하고. 미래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오늘 그렇게 갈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치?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여러분도 올해 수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러니까 무작정 한 곳만 바라보면서 열심히 쭉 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그 안에 진정성으로서 또 여러 가지 경험상 느끼는 게 또 있을 거고, 그걸 통해서 아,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평생 느껴가면서 아, 살만하구나 살만하구나, 아, 인생이 그렇게 괴롭진 않구나 이러면서, 또 아, 마냥 즐거운 건 또 아니구나 이러면서, 뜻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구나 이러면서, 어? 그러면서 살아가는 느낌인 것 같아. 그래서 어디 되든지 그 태도만 좀 여러분 적극적으로 하면 아, 불행한 인생에서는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. 모든 행복은 여러분 태도에 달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블럭으로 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